검도장에서 상대방과 내가 진검을 가지고 대련할 수는 없습니다. 그때 쓰는 것이 목검이지요. 목검으로 검형, 검술도 하고 상대와 내가 이제 약속 대련도 하고 뭐 치고받고 하기도 합니다. 그럴 때 진검을 쓰면 위험하죠. 그래서 우리가 이 목도를 쓰는데 목검, 이 목검은 아주 잘 만든 거죠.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. 자, 이런 거로 이제 서로 상대방 내가 하는 되돌아오기도 하고 날을 넣어서 진검으로 만들었습니다.
여기다 진검
나 금날이 10 time fold한 folding steel이고요. 날 앞부분에 in front of heat treatment 해서 흡수력이 좋아서 very well cutting입니다.
충격
아주 베기도 잘 되죠.
엄청 잘 되는
다다미, 집단, 대나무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10 time folding 하니까 가격이 좀 이제 비싸지요. 한국 돈으로는 150만 원 가량 합니다.
훌륭한 검이죠.